왜 이런 질문을 해야 할까? 내가 누구인가라는 질문에서 나는 어떤 부모인가가 파생하기 때문이다. 여기서 특히 중요한 것은 내가 나를 얼마나 가치 있는 사람이라고 여기는가이다. 간단히 말하면 자존감이다. 우리 사회는 자존감을 마음껏 심어주는 사회라고 보기 어렵다. 그도 그럴 것이 어릴 때부터 줄을 세우는 식으로 내가 몇 등인지, 어느 동네, 어떤 집에 사는지를 따지고 비교하지 않는가. 게다가 우리는 타인의 외모마저 쉽게 평가한다. 그러다 보니 모든 게 탁월한 소수의 사람이 아니라면 정도의 차이가 있을지언정 대부분 열등의식을 품고 자라게 된다. 자존감을 해치는 건 주로 비교에서 시작된다. 우리가 가진 다양한 자질을 타인과 비교함으로써 다른 사람들에 비해 뒤처진다는 느낌을 받기도 한다. 이때쯤 이걸 이루어야 하는데, 이때쯤 좋은 대학을 나오고 좋은 직장에 들어가서 집을 사고 결혼하고 애를 낳아야 하는데, 때맞춰 다 해야 한다고 교육받았기에 자신이 제때 성취를 이루지 못한다고 생각하면 자존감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 자존감이 낮아지기 시작하면 관계에 영향을 미치고 당연히 아이와의 관계에도 영향을 준다. 그래서 부모의 자존감이 중요하다. 자신의 자존감이 어느 정도인지 파악하고 자존감이 약하다면 이것을 직시하고 내 자존심을 더 건강하게 만드는 것을 우선순위로 두어야 한다. 나에 대해 알아가는 데 있어 자존감 다음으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내가 살면서 추구하는 가치를 아는 것이다. 당신의 삶에서 중요한 가치는 무엇인가? 우리가 살면서 잘 들어보지 못한 질문이지만 육아에 들어서기 전에 꼭 생각해 봐야 하는 필수 질문이다. 대체 가치라는 게 뭡니까? 라는 의문이 먼저 생기기도 한다. 사전적으로 가치란 인간의 욕구나 관심의 대상 또는 목표가 되는 진선미 같은 것을 통틀어 이르는 말이다. 흔히 거론되는 가치로는 정직, 진실, 성실, 책임감, 기여, 배려, 공감, 성장 같은 개념들이 있다. 부모의 근본적 역할 중 하나는 아이들에게 삶을 살아가는데 등대 같은 기준이 되어줄 가치를 가르쳐주는 것이다. 그러나 그 전에 부모 자신의 가치부터 바로 세워야 한다. 내 아이에게 가르치고 싶은 가치를 부모가 먼저 추구해야 한다. 부모의 삶에서 묻어나는 중요한 가치는 아이에게 그대로 전달되기 때문이다.
예를 들어 나는 책임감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 그리고 신뢰성이 중요하지. 우리 아이는 맡은 일을 잘 해내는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한다면 부모 자신이 먼저 책임감과 신뢰를 우선순위에 두고 그것을 자신의 삶에서도 추구해야 한다. 자신은 그 가치를 무시하는 언행을 보이면서 아이를 가르치는 것은 모순일 뿐더러 가르침이 잘 전달될 수 없기 때문이다. 다음으로 자신을 알아가는 과정에서 필요한 것이 자신의 장점을 아는 것이다. 단점을 지적하는 환경에 익숙해진 부모가 과연 자녀의 장점을 찾아낼 수 있을까? 자기 자신의 장점도 못 찾는데 말이다. 자신이 들어본 적 없는 칭찬을 자녀에게 해주기가 힘들 것이다. 나는 이 정도면 괜찮은 사람이야 라는 생각을 가진 부모라야 아이들한테도 그런 마음을 심어줄 수 있다. 부모는 아이를 목숨같이 사랑한다. 아이를 키울 때 늘 아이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고민한다. 그래서 너를 위한 거야 라고 수없이 말한다. 아이를 억지로 붙잡고 공부를 강요한다. 여기서 부모는 아이를 위한다며 하는 것들이 혹시 아이와 자신을 동일시하는 데서 나오지 않는지 점검해 보아야 한다. 지금은 내 곁에 있는 아이지만 머지않아 자기 세상으로 나갈 아이다. 아이는 내가 아니다. 그런데 아이가 뭘 잘하면 그게 자랑이 되고 반대로 아이가 뭘 못하면 어디 가서 아이 얘기를 못하겠다고 한다. 아이가 나를 우쭐하게 해주고 반대로 아이가 나를 창피하게 만든다고 생각한다. 과연 아이를 위해 그러는 건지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보라. 이런 관계의 구조를 빨리 깨야 한다. 아이를 부모 욕심의 희생양으로 만들지 말아야 한다. 앞에서 육아의 최종 목적지는 자립이라고 했다. 나와 내 자녀가 정신적, 물리적으로 분리되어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지 못하면 육아는 실패한 것이라는 걸 명심하자. 나도 아이도 그 고생을 했는데 결국 잘못된 목적지에 도달한다. 우리 사회가 아무리 이룬 게 많아도 우리 다음 세대인 아이들이 행복하지 않다면 정말 많이 이룬 것일까? 이제라도 우리는 바뀔 수 있다고 믿는다. 조건 없는 사랑과 절대적 존재 가치를 전하는 정말 쉬운 방법이 있다. 이십 초 허그 요법이다. 아이를 이십 초 동안 안아주어라. 대다수의 아이들이 무척 행복해하고 좋아한다. 포옹을 불편해하는 아이라면 억지로 권하지 않는다. 머리를 쓰다듬거나 어깨나 등을 톡톡 두드려주는 것으로 대신할 수 있다. 이십 초 동안 밀착 포옹을 유지하면서 몸을 편안히 하고 두 가지 메시지를 전달해 주어야 한다. 첫 번째는 사랑한다고 말해주는 것이다. 조건을 붙이지 말고 어떤 일이 있어도 항상 변함없이 사랑한다고 말해주자. 여기에다 존재 가치도 넣어주면 좋다. 존재 자체만으로 보석 같고 별처럼 존귀하다는 다음과 같은 표현도 좋다. 우리 보석 같은 딸, 우리 별 같은 아들 정말 사랑해.
두 번째는 인정의 메시지다. 인정이란 감정적인 것이든 육체적인 것이든 내가 그 자리에서 나름 수고하고 있다는 걸 안다는 뜻이다. 인정에서 더 나가면 고맙다가 된다. 배달원에게도 식당 종업원에게도 고맙다고 말하지 않는가. 그들이 애씀을 인정한다는 뜻이다. 아이에게 사랑한다는 말은 꽤 하지만 너의 수고가 고맙다는 말은 거의 하지 않는다. 아이들의 수고를 인정하는 표현으로는 다음과 같은 것이 있다. 동생이 많이 귀찮게 했는데 그래도 오늘 잘 지내줘서 고마워. 오늘 등원하기 싫었는데도 잘 다녀와줘서 참 대견해. 고마워. 아이들이 노력과 수고를 인정하고 고마워해주는 말. 이만큼 아이들 스스로 뿌듯하게 해주는 말도 없다. 물론 아이와 갈등이 있을 때도 있을 것이고 아이가 실수하거나 잘못을 할 때도 있을 것이다. 훈육을 할 건 해야 한다. 하지만 그것과 상관없이 아침과 저녁, 하루를 시작하고 정리할 때는 조건 없는 절대적 사랑을 이야기해 주길 바란다. 아이가 한 일의 결과가 좋지 않았어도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쉽지 않았지만 내 나름대로 노력해줘서 고맙다 라고 얘기해주자. 두 아이에게 싸웠어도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둘이 싸울 때도 있지만 그래도 이 정도로 잘 지내줘서 고맙다 라고 해주자. 자존감이 낮아지는 이유로 흔히 자신의 부족한 점과 단점을 든다. 호두까기 요법은 자신의 단점을 보듬어 안으면서 자존감을 올리는 방법이다. 아이들에게도 가르쳐주고 부모도 알아야 한다. 알다시피 호두 껍데기는 굉장히 단단하다. 어떤 점이 나의 약점이라고 생각하면 이걸 숨기거나 단단한 껍질에 싸서 자꾸 가리려고 하기 마련이다. 하지만 자신의 단점을 숨기려고 포장하는 일은 정신적으로 피곤하다. 이런 단점을 오히려 당당하게 드러내는 역발상법이 바로 호두까기 요법이다. 나 이런 약점도 있거든? 내가 여기가 좀 약해. 이런 약점을 부끄러워하면서 까는 게 아니라 껍데기 속에 나는 참 괜찮은 사람이야 라는 당당한 자세로 까는 것이다. 자신의 부족함을 부인하기보다 긍정적으로 보듬어 안고 당당하게 드러내면 다른 사람들이 그 부분을 험담하기가 오히려 어려워진다. 영국의 왕자비가 된 미국 배우 메건 마클은 주근깨가 많은 편이다. 그녀는 그것을 억지로 가리거나 시술을 받아 없애기보다 주근깨 없는 얼굴은 별이 없는 하늘과 같다 면서 긍정적으로 표현했다. 그렇게 호두를 까버리면 누구도 그 주근깨를 부정적으로 말하거나 욕하기 어려우니 말이다.
우리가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게 절대적인 부족함은 아니라는 걸 지각해야 한다. 호두껍질 안에 나는 참 괜찮은 사람임을 확신하게 된다면 자신 있게 호두까기 요법을 할 수 있게 될 것이다. 그러면 약점 때문에 낮아졌던 자존감은 저절로 올라가고 마음은 더 건강해질 것이다. 아이에게 꼭 가르쳐야 하는 네 가지 가치. 첫 번째 가치는 신뢰성이다. 그 사람의 행동과 말이 옳고 진실하다는 뜻이다. 정직함과도 상통한다. 미국의 투자가 워렌 버핏은 사람을 뽑을 때 딱 세 가지만 본다고 한다. 첫 번째는 얼마나 똑똑한가, 두 번째는 얼마나 주도적으로 일하는가, 세 번째가 신뢰성이다. 이것을 세 가지 아이라 부른다. 버핏은 첫 번째 두 개가 아무리 훌륭해도 신뢰성이 없는 사람을 고용하면 큰 낭패를 본다고 말했다. 두 번째 가치는 상당수의 부모가 이미 강조하면서 가르치고 있는 정직이다. 그것은 바로 책임감과 성실함이다. 즉, 내가 맡은 일은 최선을 다해 열심히 한다는 것이다. 그런데 이것도 결과만 너무 강조하면 과정을 무시할 수가 있다. 성과가 좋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도 된다는 자세를 허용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세 번째는 기여이다. 기여라고 하면 어휴, 남 좋은 일 하라고? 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 꼭 그렇지가 않다. 기여가 기부나 봉사활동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다. 나의 재능을 가지고 타인과 세상에 뭔가 도움이 되는 일을 하는 것이다. 예를 들어 디자인에 재능이 있는 사람이 좋은 영상을 만든다면 그게 기여임과 동시에 일이 되고 그로 인해 보상을 받게 된다. 보통 기여를 더 크게 하는 일을 할 수 있도록 보상도 커진다. 이런 사람에게 기회도 더 주어진다. 그래서 크게 기여하는 사람일수록 사회적으로 좀 더 크게 성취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 그러므로 어릴 때부터 기여를 가르쳐야 한다. 아이들에게는 자신이 속한 그룹에 보탬이 되는 사람이 되라고 가르치면 된다. 아무것도 하지 말고 내가 다 해줄 테니 너는 공부만 해라 라고 하는 것을 흔히 본다. 이 말은 기여를 가르치는 것과 완전히 반대되는 것이다. 네 번째로 가르쳐야 하는 가치는 바로 배려이다. 기업이 무조건 잘나고 일 잘하는 사람만 뽑는가? 그렇지 않다. 어떤 일을 하건 다른 사람의 상황도 생각하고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면 안 된다는 것, 오히려 타인에게도 득이 되도록 함께 도와가며 살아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야 한다. 예를 들면 아이가 거실 소파에 이것저것을 어질러 놨을 때 청소 좀 해! 집구석이 왜 이러니? 라고 야단치는 것보다 거실에 지영이 물건이 많이 있네. 이러니까 엄마가 편안하게 쉴 자리가 없네. 서로 배려하거나 남을 생각해 줄 줄 아는 것이 중요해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다.
밥을 지을 때 불이 꺼지면 안 되듯이 아이에게 기회가 있을 때마다 지속적으로 네 가지 가치를 설명해 주자. 이런 가치를 체득하며 자란 아이는 기초가 단단한 집처럼 쉽게 쓰러지지 않을 것이고 어디서 무엇을 하든 더 많고 큰 기회를 맞을 것이다. 혹여 시작은 초라할지라도 차근차근 성장해 분명 빛을 발할 것이다. 앞서 말했듯이 자기 조절력을 기르려면 먼저 자기 인식을 가르쳐야 한다. 아이가 스스로의 감정을 알아차리지 못한다면 부모가 내가 화가 났구나, 서운했구나 하고 알려준다. 부모가 아이 상태를 잘 살피고 말해줘서 자기 인식을 올려줘야 한다. 두 번째는 아이가 요구하는 것이 있을 때 그것을 기다릴 줄 알도록 가르쳐야 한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능력이지만 부단히 노력해야 하는 부분이므로 어릴 때부터 계속 연습하면 좋다. 예를 들어 아이가 과자를 달라고 하면 금방 밥 먹었으니까 과자는 십오 분 후에 먹는다거나 꼭 밥을 먹을 거니까 과자는 밥 먹고 나서 먹는다거나 이런 기다려야 하는 상황을 말해주는 것이다. 아이들에게 조금 힘들 수 있지만 짧은 시간에서 긴 시간까지 이런 훈련을 계속해보라. 예를 들면 우리 그러면 오 분 있다 먹자 라고 하고 오 분 동안 타이머를 두고 블록이나 그림 그리기 등 다른 걸 하며 놀도록 해주면서 주의를 돌린다. 그냥 가만히 기다리라면 아이들은 힘들기 때문이다. 이런 식으로 아이가 뭔가를 원할 때 당장 하는 게 아니라 기다리라는 것을 훈련한다. 그리고 나서 반드시 칭찬해준다. 과자 먹고 싶었는데 오 분 동안이나 이 책을 보다가 지금 먹었네. 많이 컸다. 잘했다. 아이가 못 기다리거나 화를 낸다면 다음처럼 반응한다. 내가 지금 갖고 싶은데 못 가지니까 서운했구나. 그렇지만 우리 오 분 있다가 하자. 기다리는 것이 쉽지 않지? 그래도 점점 연습하면 쉬워질 거야. 라고 아이 감정을 인정해주고 아이에게 알려준다. 이런 과정을 반복하면서 아이는 성장한다. 마지막으로 화가 났을 때는 스스로 진정하는 방법을 가르친다. 나는 어른들에게도 마인드 트레이닝의 기본으로 호흡을 가르친다. 아이들에게도 이것이 중요하다. 집안의 평화의 장소를 만들기를 권한다. 어린아이면 거실 한쪽이나 소파 옆에 만들기도 하고 조금 더 큰 아이라면 아이 방에 만들어줘도 된다. 빈 백 같은 것을 두어도 좋다. 요즘 많이 나오는 어린이용 의자나 실내용 놀이 텐트 같은 것도 좋다. 그리고 아이가 좋아하는 담요나 인형을 두면 좋다. 밤이라면 조명도 조금 잔잔하게 해주고 아이가 좋아하는 캐릭터를 붙여두어도 좋다.
여기는 평화의 장소야. 내가 마음이 불편하거나 화나거나 짜증날 때는 여기 와서 이런 것들을 보면서 마음을 진정시키는 거야. 그런데 막상 아이가 화가 나서 울고불고 하면 쉽지 않아. 이것 역시 미리 연습해야 한다. 앞서 이십 초 허그와 감사하는 루틴을 소개했는데 이것을 평화의 장소에서 하면 좋다. 아침에 너무 바쁘다면 저녁만이라도 루틴으로 만들자. 아이가 좋아하는 동요 또는 잠자리에서 듣는 노래를 틀어놓고 하면 더 좋다. 이 장소가 아이들에게 정말 좋은 위로의 장소가 된다. 행복한 부모와 불안한 부모는 어떤 점이 다를까? 바로 믿음이다. 행복한 부모는 아이에게 믿음을 가지고 있다. 우리 아이에게 잠재력이 있다는 믿음이 있다. 반대로 불안한 부모는 우리 아이에게 잠재력이 있다는 것을 믿기 어려워한다. 지금까지 설명한 육아와 자녀 교육의 기본을 제대로 했다면 아이가 잘 자랄 거라고 믿고 나머지는 힘을 좀 빼도 된다. 아이가 이미 가진 잠재력을 펼치기를 기다려주자. 아이는 충분히 자기 길을 찾아가는 성장이 될 수 있다. 아이에게 가치 교육을 잘 해주고 스스로 단단하게 서는 성장이 될 준비를 도와줬을 때 아이도 부모도 행복해진다. 그리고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도 좋아진다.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아이가 내 말을 듣게 만든다는 데서 아이가 좋은 선택을 하도록 도와준다로 생각을 바꿔야 한다는 것이다. 우리 아이들이 남을 이기려고 일 등 하려고 세상에 온 게 아니다. 그러니까 아이가 성장을 잘 할 수 있도록 기본만 맞춰주면 된다. 모든 사람이 다 이길 수는 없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성장할 수는 있다. 예, 이상입니다. 사실 지금까지 다 들어보신 분은 알겠지만 이 책은 단순히 육아 관련 책이라기보다는 모든 성인이 함께 읽고 깨달았으면 하는 내용으로 꽉 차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책 내용이 널리 널리 곳곳에 퍼져서 우리 자녀 및 부모들이 다 함께 성장하고 모든 사람들이 힘을 합쳐 따뜻한 공동체를 만드는데 앞장섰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은빛 신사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사랑합니다.